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포항지역에서 추진 중인 아파트 및 주상복합 건립 사업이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 목적과 달리 사업 수익에 급급한 나머지 부지 내 공공시설 및 기반시설의 확보를 외면하고 다른 지역의 대체 용지를 마련하는 등 변칙적으로 추진되고 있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경북교육청을 둘러싼 각종 비리 의혹이 연일 쏟아져 나오고 있는 가운데 공기청정기 입찰 담합의 정황을 확인할 수 있는 결정적 증거가 나왔습니다. 대구의 토지 거래량은 전년 동기에 비해 절반으로 떨어지며 전국에서 가장 높은 감소율을 보였고, 경북의 지가 상승률은 경남과 함께 전국에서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포스코그룹 여섯 개의 상장사가 이십오일 공개한 일 분기 잠정 실적에서 모든 상장사의 매출액이 전년 대비 크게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음성은 인공지능 성우 서비스 타입캐스트에서 제작되었습니다.